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오월 삼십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이제 오월 마지막 날이죠. 예, 전반적으로 시장들이 올라와서 마무리를 짓게 되는데 과연 이제 어떻게 마무리될지 이제 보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좀 이슈들이 계속 좀 발생을 하고 있죠. 특히나 트럼프 관세에 대해서 미 법원에서 예, 일단은 중지 예, 명령을 내렸다가 이제 조금 전 들어온 소식으로는 항소법원에서 일단은 유지한다. 그러니까 판결이 나오고 이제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유지한다, 뭐 이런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어찌되었거나 그런 이벤트들이 발생을 하면서 시장이 이제 장전에도 그렇고 상승을 했다가 갭상승 출발 후 이제 보합권으로 좀 밀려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른 거 없이 그러니까 왜 밀렸냐, 이거 좋은 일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특히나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었고, 근데 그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위치 자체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가 아니면 뭐 폭발적으로 좀 돌파해서 올라가기 어렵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런 이슈가 발생해서 장전에 올라간 것도 상당히 저는 뭐 개인적인 관점으로 좀 의외였거든요. 여기에서는 좀 더 큰 호재나 완벽한 호재가 필요한데, 사실 이제 어떤 법원의 결정이라는 게 최종적으로 완벽하게 뭐 대법원에서 판단이 돼가지고 어 뭐 확정이 됐다라고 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항소하고 뭐하고 계속 뭔가를 조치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올라간다라는 게 조금 의외였는데 역시나 내려왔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봐도 최근에 어떤 움직임들 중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자율적으로 어, 하락하는 하방 압력을 좀 받는 그런 모습들이었다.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어, 일단은 미국 시장은 여기에서 크게 치고 올라가기는 만만치 않다라고 보는 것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있고, 특히나 지금 이런 상승이나 움직임에 비해서 미결제 약정이나 매수로 이렇게 쌓아가는 쪽이 없어요. 이 이야기는 상승을 해도 이득을 보는 쪽이 없다라 그러면 한쪽 방향으로 계속 쏠리기 어렵다, 뭐 이런 것들을 뜻하기 때문에 어, 사실 힘을 내기는 좀 만만치 않다. 오월 마감에 있어서 특히나 이제 어떤 채권이나 이런 쪽보다 주식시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마감 rebalancing에서도 어, 조금 주식시장은 조금 불리한 흐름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나 마이웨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또 외부 변수가 발생을 해도 계속 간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다만 이제 순환매의 어떤 관점에서는 어, 그러니까 돌 듯 말 듯하다. 그걸 가장 이제 기준 잡을 수 있는 게 이차전지라고 이야기 드렸죠. 저점에서 반등하고는 있지만, 예, 전저를 자꾸 크게 오-, 잡아채고 올라오는 모습이 아직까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완벽하게 나와야지 시장이 좀 돌아선다라고 보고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예, 오월 마감 자체는 무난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최근에 특징 중에 하나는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죠. 우리 시장은 예, 수급, 예전에는 뭐 외국인이 매수해야 된다 뭐 한다 했는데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요즘에는. 네, 현재 한국 시장은 그런 것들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시장이다. 전반적으로 네, 추세가 돌아서는 올라 밟고 올라가는 흐름이다. 그래서 계속 강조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함부로 인버스 잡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단기에 좀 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수익 보나 뭐 했나 하는데 그게 잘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뭐 이천사백구십오에서 이천오백십 이런 라인들은 얼마든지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외부 변수가 갑자기 돌발적으로 발생해서 도와주지 않는 이상 어, 일단은 그쪽을 가는 걸 노리는 것은 만만치 않다. 그러니 예, 인버스나 곱버스 쉽게 잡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장전에 상승했었던 흐름이 다시 내려와서 제자리로 내려오는 모습이고, 삼십 분의 추세가 좀 이탈한 흐름이다. 다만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탈했다 저항받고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데, 오월 마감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완전히 이탈하면서 꺾이는 추세로 바뀔지 뭐 이러한 부분들이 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지표들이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사 점 오 라인 아래에 좀 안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표가 잘 안 나온다라는 것은 아, 전반적으로 좀 부정적인 어떤 뉴스일 수 있겠지만, 채권의 입장에서는 어찌되었거나 금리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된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일단 갭상승에서 밀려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 굉장히 확실하고 큰 호재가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전반적으로 다시 이십 평과 백이십 평이 맞물리는 이런 자리들까지는 최소한 에, 눌림이 와야 된다. 여기서 잘해야 박스가 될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체크해보면 엔비디아 어제 이제 데칼코마니 같은 대칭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드렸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일단은 이제 음봉이 나온 건 맞는데 사실 제가 원하는 흐름들은 시가고가를 완벽하게 만드는 음봉이었는데 그렇지는 못했다. 다만 백사십 불 라인을 이탈해 있는 흐름, 얘만 올라타지 않으면 대체적으로 매도의 관점이 될 가능성은 조금 더 높아 보인다라는 것은 예, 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일단은 백이십 불 이런 라인까지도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홀딩자 입장에서 뭐 투자적 관점으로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매매적 관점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은 충분히 조절을 할 만한 라인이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 보게 되면 이제 올해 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전반적으로 계속 돌아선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이레귤러가 발생해서 밀렸지만 무서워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 관점이라고 이야기 드렸고, 여기에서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 관점이 있고, 기술적으로 이탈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지만 그렇다고 던지는 구간 아니다고 이야기 드렸고, 그리고 특히나 여기서 비중 조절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기존에 여기에서 매도 쳐서 먹은 적이 있다고 인버스나 레버리지, 그러니까 곱버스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구간은 내가 깜냥만큼 덜어내고 나머지 물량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여나 내가 인버스나 곱버스가 너무나 들어가고 싶다라 그러면 작년 고점이 올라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이 구간이 아니면 이 아래 구간에서는 자칫 내가 매매가 완전히 꼬여갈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올라오지 못하는 것은 이차전지의 순환매가 들어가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만약에 이차전지가 움직여주면 얘도 쉽게 칠백칠십구 라인을 올라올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흐름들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스럽다라는 거. 다만 여지는 분명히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추세전환 때 컷 잡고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한 달 잘 마무리 하시고 저는 쇼츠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